1998년 3월 대만의 명문대학인 청와대에서 살해사건이 발생합니다. 방사능생물대학원에서 공부하던 허씨와 홍씨 두 여학생은 절친한 친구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둘이 동시에 같은 대학원 박사반의 한 선배를 좋아하게 됩니다. 박사반 선배는 이미 여자친구가 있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선배 역시 이 두 여학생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2년 가까이 지내던 어느 날 이 두 여학생은 담판을 짓던 와중에 홍씨가 허씨를 살해하게 되고 얼굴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 염산을 뿌려서 원래의 모습을 거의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녹아버렸습니다. 이 셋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살해당한 허씨는 처음부터 박사반 선배를 좋아하는 사실을 절친인 홍씨에게 털어놓았었습니다. 하지만 홍씨도 선배를 좋아하고 있었고 심지어 나중에는 선배와 관계까지 갖습니다. 이를 알게 된 허씨는 배신감을 느끼고 적극적으로 선배에게 대쉬하기 시작합니다. 집안이 비교적 부유했던 허씨는 선배에게 비싼 선물을 하는 등 온갖 물량 공세를 펼칩니다. 이에 질세라 홍씨도 아르바이트까지 해가며 선배에게 선물을 사줍니다. 선배는 이 둘의 선물을 거절하지 않고 다 받았으며 이 둘을 후배 동생이라고 칭하며 친하게 지내고 심지어 각각 관계까지 가졌습니다. 이 두 여학생은 심지어 같이 합세하여 선배의 여자친구 또는 선배를 좋아하는 또 다른 제3자를 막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공공의 적을 둔 동맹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두 여학생은 선배를 중간에 두고 서로에 대한 질투와 원망이 높아져 갔습니다. 사건 발생 전날 두 여학생과 선배는 같이 물건을 사러 쇼핑몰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계산하려던 허씨의 신용카드가 이미 한도를 초과하여 지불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선배 앞에서 이런 꼴을 보인 것에 대해 창피함을 느낀 허씨는 홍씨에게 내가 얼마 전에 카드를 너한테 빌려줬는데 도대체 얼마를 쓴 거냐며 따지고 듭니다. 내 카드가 한도를 초과할 리가 없는데 나 몰래 얼마나 긁은 거냐며 따지고 이에 대해 홍씨는 부인합니다. 사건 당일 새벽 두 여학생은 교내 한 강연실에서 담판을 짓기로 합니다. 홍씨는 허씨에게 선배한테서 떨어질 것을 요구하고 허씨는 당연히 거절했습니다. 둘은 끝내 몸싸움까지 벌이게 되었고 홍씨는 허씨의 목을 조르고 넘어뜨려 허씨의 얼굴이 바닥에 세게 부딪히며 기절하게 됩니다. 홍씨는 실험실로 가서 산성 물질을 가져와 허씨의 머리에 부은 뒤 강연실을 떠났습니다. 그 뒤 저녁 9시경 다시 강의실로 돌아와 허씨가 이미 사망한 것을 확인하고 증거인멸을 위해 염산을 가져와 허씨의 얼굴과 몸에 붓습니다.
이 사건이 벌어진 곳은 다름 아닌 대만의 명문대였으며 대학원까지 공부한 고학벌의 두 여학생이 교내에서 이런 일을 벌인 것에 대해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허씨의 사체는 이틀이 지난 뒤에나 발견됩니다. 사체가 녹아내려 처음에는 신분을 알 수 없었으나 현장에서 홍씨의 손톱이 발견되는 등 증거물로 인해 사건의 전말이 밝혀집니다. 2심에서는 고의적인 살해가 아니라는 이유로 18년형을 선고합니다. 하지만 이 형도 많다고 생각하여 홍씨는 상소하게 됩니다. 홍씨는 본인은 일부러 계획적으로 살해한 것이 아니고 허씨가 지속적으로 본인을 자극하는 행동들과 심한 말들을 하였기에 이성을 잃게 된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홍씨는 18년형을 받고 복역하던 중 5번의 가석방 신청 끝에 10여 년의 복역을 마치고 출소합니다. 출소 후 현재 고향에서 외국 서적 번역 일을 하며 지내고 있고 선배는 해외로 떠나 박사학위를 받고 귀국하여 현재 컴퓨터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홍씨는 복역 기간 중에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애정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반드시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고 도움을 받아라. 본인처럼 한순간에 잘못된 생각으로 후회할 일을 저지르게 된다. 라고 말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부탁드립니다.